아, 나 정말 진짜로.
아니 나 어디 갔나 했네. 어.
아, 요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여러분들 진짜로. 아,
아, 나 집밥 진짜 좋아하는데. 어, 난 항상 민교 방송 볼 때마다 진짜 부러운 게 어머님께서 집밥 해주실 때.
아 그래. 못 먹잖아 비제이들.
어, 야.
집밥 맛집. 집밥 원래 비제이들 먹기 힘들잖아.
아, 근데 그거 알아?
뭐? 어.
어머님이 그 식단을 들고 올라오시는 거잖아.
유유
계단, 계단.
맞지 맞지.
나도 옛날에 그랬었거든. 그거 진짜 마음 아픈데 넌 근데 존나 잘 처먹더라.
후사인님 아까 선물 받은 향수 좀 알려줄 수 있나요?
뭐 근데 주는데 어떡해.
수수랑님 천사백십팔
<laughs> 안 먹는 거보다 낫잖아.
어, 아, 야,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겠다.
기가 막히네.
어.
진짜 역겹긴 하네요 당신.
왜?
계란 하나인데 아 저 와 진짜 따뜻하다.
뭔 개소리야.
고마워.
여기 또 땡겨.
아니 계란 하나인데 계란 퍼가길래 아 어.
아, 아, 그래? 아, 좀 역겨웠어?
미안, 두, 두 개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계란 안 먹어?
아, 어, 아니, 아니, 먹어, 먹어. 응.
나 먹어?
응, 너 먹어. 응.
응.
아, 파이는 안 먹어?
어, 아, 나 아까 먹었어. 이건, 이건 내가 한 김치.
어.
음, 아 이거는
봉준이 머리 오늘 정말 낫네.
그거는 고모가 오늘 해놓고 가신 것 같은데?
이거 네가 한 거 아니잖아.
내가 한 거야.
진짜 맛있는데, 근데?
맛있어?
아, 집에 김치 없는데 김치 좀 줘라.
어, 그래, 그래, 그래. 김치 좀 가져가, 이따가.
이게 누나가 한 거고 이게 고모님이.
고모가 오늘, 어, 한 겉절이.
아, 맛있는데, 진짜? 왜?
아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고모님 요리 그만하셔야겠다. 파이 누나가 이겼네.
아, 그니까 맞지?
어, 파이 누나가 이겼네.
아니, 겉절이잖아.
어, 어,
어.
아
맛있어.
방금 딴 것도 고모 또 방송 보시면 또 상처받으시겠네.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장난입니다 고모님. 파이 누나 거 더럽게 맛없어요.
이거 꼬막도 먹어, 꼬막.
아, 네. 아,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 잘 먹을게.
이게 상이 너무 높지? 역방용이라 높아가지고.
음.
야, 이 새끼야. 그리고 국은 항상 이렇게 오른쪽으로 해야 돼. 아, 내가 너 너무 꼰대인가?
아 유교사상충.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 이런 거 못 참, 아, 이거 못 참는 게 아니라 뭔가 이거 이런 거 좀 불편해, 나. 어, 어, 국은 오른쪽으로 해야 돼.
아, 오빠, 오빠가 상이 좁다. 너가 좀 일로 땡겨, 민규야.
아, 아니야, 됐어. 이거 이거 됐어, 됐어.
아, 좀 땡겨, 땡겨.
어.
아, 너 가생해서 먹으면 안 돼, 오빠.
아, 아, 됐어.
어른들이 좀 혼난다고.
어.
괜찮아. 원래 천한 천한 것들은 가생해서 먹는 거야.
아니, 그래도 그렇지, 민규야.
아, 괜찮다고 하길래 괜찮다고 하길래 아니 괜찮다고 하길래 비유를 하자면 음.
형인데. 아니, 천하다니. 어? 어? 어. 야, 파이야. 공약 한번 걸어. 팬가입 많이 해주면은 어, 의체한다고 해.
저한테 무슨 공약?
어.
사람들이 그 간호사복 기다리고 있어 지금.
야, 이 새끼야.
네?
너가 기다리는 거잖아.
아 나도 사람이야. 사람들이 기다린다고 사람들이.
지코 형님 방송하는 거 같거든? 근데 지코 형 존나 웃기더라.
어.
뭐라는 줄 알아?
뭐래?
음, 아니 밥 먹는데 그 검은색 글씨가 너무 많네 이러면서 싹 다 쳐내 이 씨발 새끼들 이러더라고.
<laughs>
근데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 농담인 줄 알았거든?
어.
근데 진짜 쳐내. <laughs> 매니저가. 나 깜짝 놀랐어 그거 보고. 아니 뭐 체할 것 같다고. 아니 무슨 개미굴 새끼에서 뭐 개미 올라오는 거 마냥 막 건빵 새끼들이 존나게 많네. 치, 체하게 막 이러는데 진짜 쳐내더라. 어, 나 그거 보고 와, 나 씨발 존나 웃겨가지고 삭.
맞지? 지코 형님 술 먹방 볼 때 그 건빵들이 한 잔 마셔라 지코야 이런 거 하면 난리나. 바로 지코 형님이 아니 저 새끼 뭔데 하면서.
<laughs> 그리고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 지코 형님만 그러는 게 아니라 채팅창도 다 건빵이 채팅 치는데요 형님?
<laughs>
건빵이 채팅 치고 있는데요 형님? 막 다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 진짜로.
제가 그 지코 오빠네 가서도 야무지게 배워온 게 만 개씩 올라갈 때마다 빵파리가 터지더라고.
어.
카테길님 사천백십사 개 살아있네. 나가 뒤지십쇼.
만개 되면 의첸하는 거야? 어.
가, 가고 나면 이층 할게요.
아니 그럼 그럴 거면 씨발
아니 씨발 뭐야?
방송 꺼 그냥. 씨.
꺼!
아! <laughs> 어 뭐야 커맨더 커맨더 봉준 뭐야?
<laughs> 빨리 만개 싸.
아,
<laughs>
<laughs> 의첸 보게. 어?
아, 만 개 아니고 이천구백 개 남긴 했어요.
아, 어, 야.
이천구백 개? 아, 아 혹시 큰손 형님 계신가요 혹시 진짜?
아니, 아 됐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어, 요새 많이 안 가요.
내가 말할게. 내 지코 형님식으로.
어, 아, 지, 지명풍 하는 거야?
음, 음, 음.
와 진짜 매섭다 김바다.
푸 형님 계십니까?
<laughs>
예? 푸 형님, 그리고 우리 또 저기 길동이 형님, 예. 그리고 우리 또 중독이 형님, 어.
아, 아이고, 내 팬, 어, 우리 팬이네.
아이고. 오 빵빠바
아이고.
아싸, 어쨌든 이제 <laughs> 아싸 됐다.
빵빠바 됐어. 채우긴 했네.
어.
그래서.
아 일단 하긴 해야지 약속이니까.
그치, 약속은 해야지. 뭐 먹튀 할 거야?
<laughs> 아 먹튀해 먹튀해 그럼 먹튀해 먹튀해.
아, 난 모르겠어. 먹튀 하면 모르. 먹튀해, 먹튀해. 사만 명이 뭐 나락 치겠지.
아, 뭘 먹튀야.
어, 아 그니까. 어.
뭘 누가 먹. 아니, 미안한데 나 요새 의, 의체나고 하면 존나 날아간다니까.
자.
아,
아,
아이.
진짜로 이, 인연한테 밀려가지고 존나 날아간다니까.
아, 라이브 내놔 이거 말고.
아 생동감이 없긴 해.
아, 그래. 아, 이거 빨리 치워 이거 빨리. 아, 진짜.
오빠 날아간다.
아, 아니 라이브 보여줘.
이거, 이거 감히 치우라고 이래? 이러면 날아간다, 이러.
생동감이 없어 생동감이.
그래, 라이브 내놔 라이브. 아, 진짜.
아니, 여러분들 지금 이, 배가
아,
어머 어머
이렇다니까요.
씨발.
와.
아, 뭐야. 씨.
<laughs>
아, 근데 이게 좀 약간 너무 죄송합니다. 낚시는 아니고 진짜 얘가 개인 방송할 때 의첸한대요. 예.
개인 방송할 때 라락 치세요 여러분. 주식 방송할 때. 그러면 아마 의첸하고 의첸하고 주식 방송할 수 있게 진짜로. 아니 근데 방금 깜짝 놀랐어. 봉준이 형 배랑 비슷해 지금.
아.
아니 진짜로 형 몸 관리해서 비슷한데? 깜짝 놀랐.
아니, 너 왜 계속 나 몸 관리했다 그래?
<laughs> 아니 몸 관리 요즘 여자 만날 준비하네.
너 아니 아니 나 왜 계속 나 왜 계속 몸 관리했다 그래?
몸 관리 몸 관리 확실하게.
나 살 존나 쪘는데 뭔 몸, 몸이 좋아져.
아니 몸이 좋아졌어. 몸이 좋아졌어.
어, 너라도 하라고요, 여러분들 의첸을?
이걸 의첸하라고요 지금?
아니 여러분들, 아니 제가 아니 저 저라 아 야 의첸 할 거 주고 가봐.
만삭이야 만삭.
나 나라도 어? 나 아, 나라도 해야지. 이게 왜냐면 시청자분들 약속이 있는데 너를 위해서 내가 대신 해야지.
맞지?
줘봐 빨리 줘봐. 봐, 껴있게.
그래 가, 아니면 간호사복이라도 줘봐 한번.
어.
한번 입혀보게 진짜 뭐, 혹시 몰라 하고 걸어두는 애들.
아 그래. 어, 어.
아니 나 어쩐지 어디 갔나 했어.
아, 나 또 이런 거 안 할라 했는데, 아, 아, 나 정말 진짜로.
아, 아니, 아니 나 아, 어디 갔나 했네. 어.
아, 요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여러분들 진짜로. 아,
레전드긴 하네.
<laughs>
주식방송 용녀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아니 레전드긴 하네. 와, 깜짝 놀라긴 했어.
아, 야, 어, 야, 저 새끼 뭐하냐
아니 뭐 갈아.
아, 나 진짜 빙튜브 역겹네.
저거. 아, 씨발 진짜.
아니 뭐예요?
아, 네가 여기 상을 왜 치워?
와. 아니 근데 살이 찐지 모르겠는데. 어.
안 돼, 또 위에가 많이 쪘다.
<laughs> 어, 많이 찌긴 했네.
아, 근데 왜 뭐 갈아입고 오라더니
<laughs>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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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말고 사,
아, 아, 우리 어, 그러니까.
눈을 못 마주쳐.
아니 시청자분들이
아, 어,
그래?
시청자분들이 보라고.
아, 왜냐면 너도 민망할 거잖아. 그런데 우리도
그래.
아, 나 하나도 안 민망해 나는.
또 그, 그래?
그래요?
어, 육 년 동안 방송, 어, 그냥 대놓고 봐.
아니야. <laughs> 저 한번 실례하겠습니다. 아하.
네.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또 나와주셨는데 또 어, 한 말씀 해주셔야죠.
아, 저는 근데, 어, 예.
아, 네, 잠시만요. 씨발 새끼야.
네? 아 뭐?
아, 이 새끼 씨발.
보라 그래서 봤다 왜 개새끼야?
아니, 이 새끼 존나 역겨운 게 여러분들.
왜? 내가 쟤냐?
아, 이 새끼 존나 역겨운 게 눈이 존나 작아가지고 나 나랑 나랑 마주치면서 얘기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보라 그래서 봤 보라 그래서 봤다 뭐 쟤냐?
이지랄하고 앉아있네 이 새끼. 와, 진짜 또라이네 진짜.
보래 보래요 보래요.
어, 말씀하세요. 예.
아, 이거 오랜만에 또 봉준 오빠도 보고 민규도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요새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보잖아요, 사실. 예. 뭐 보여드릴, 그러니까 집에 솔직히
왜?
와 진짜.
뭐? 아, 얘기하잖아 씨발. 말 끊지 말라고.
맞아, 얘기하잖아.
아 말하세요.
음, 예, 그리고 밥도 너무 맛있게 먹어줘가지고 기분이 좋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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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아, 야. 아, 그래도 민규 씨, 아, 또 한마디 하세요.
아 또 오랜만에 이렇게 했는데 어!
아, 민규야, 좀 옆으로 올래? 어, 이쪽으로 올래?
<laughs> 네 네.
어, 좀 옆으로 당겨. 어, 당겨, 당겨. 그렇지.
어, 민규 말해.
음, 말해, 말해.
아 오랜만에 이렇게 하, 하게 됐는데 역시 파이 누나 진국이네요 사람이.
응.
네 좋아요.
응.
Good.
응.
응. Good.
아, 더 말해 개새끼야.
아 씨발.
더 말해.
다음에 또 봉교 영상 또 꾸준히 하자고. 좋네.
응.
진짜 이런 확실히 좋은 역캠 집에 가야 돼.
응.
집이 너무 좋아 일단.
아,
진짜로.
응. 오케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